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네, 정혜연입니다. 그 민주당 우상호 비상대책위원장이 십오 일에 검찰의 산업부 블랙리스트 수사가 문재인 정권에 대한 보복 수사의 시작이라면서 즉각 중단하지 않으면 대응기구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의원도 검찰의 대장동 비리 수사에 대해 무혐의인데 기소해 타격을 입히자는 음모가 있다는 말을 들었다. 정치보복, 사법살인 기도 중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대, 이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산업부 블랙리스트 수사가 정치보복입니까?
하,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본인들을 수사하는 거는 다 정치보복이고 상대방을 수사하는 건 적폐청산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정권 뺏겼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이게 과연 이렇게 얼굴에 철판을 깔을 수 있나?
음.
그러니까 저 같은 뭐 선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얼굴에 철판을 못 깔아서 지금 유튜브 구독자도 안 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얼굴 철판 깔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봐요. 예. 참, 산업부 블랙리스트 사건은 문재인 정권 당시 백운규 장관이 부하 공무원을 시켜서 산업발전사 사장과 공공기관장의 사표를 강요하거나 종용한 혐의 등을 받고 있는 걸 얘기합니다. 당연히 원래부터 정권이 바뀌면 코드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전 잘못됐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걸 트집 잡아서 잘못됐다고 해서 감옥을 보낸 게 문재인 정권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잘못한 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검찰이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거 아닙니까? 뭐 저 우리 앞에 이렇게 보이는데 티비에스의 뭐 김어준 씨는 구속영장을 왜 청구하냐 이러는데 그 사람 그거 뭐야 최순실, 박근혜 이런 사람, 이명박 구속영장 신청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게 참,
사안이 다르지가 <laughs> 않은데 이게 어떨 때는 해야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내 편은 건들지 말고 <laughs> 남의 편 이라고 해야 되나?
아,
무조건 좀 해라.
그러면 이게 참.
그렇게 그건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사건과 닮은 꼴이에요. 산업부, 환경부 블랙리스트. 이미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이 됐어요. 그 저 환경부 그 장관이 그 아마 여성분이었는데 그 감옥에 갔잖아요. 판결문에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청와대 비서관 단독으로 결정할 수 없었다.
네.
에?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 윗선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윗선이 누군가요?
얘기하면 또 소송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잊히고 싶은데 잊혀지지 않는 남자 또는 그 측근들.
아, 네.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음, 네. 그, 또 이제 대장동 사건 가지고 <laughs> 이재명 의원이 정치 보복이다라는 말을 했다고요?
그 이재명 의원이 수사, 그러니까 무혐의인데 기소에 타격을 입히자는 음모가 있다는 말을 들었다고 했는데 이 말을 언제 들었는지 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말을 대, 대,
아, 말도 어려워요. 그 내가 무, 그러니까 무혐의인데 기소라도 해서, 해서 나에게 타격을 입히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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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음모가 있었다. 근데 어, 이재명 의원님께서 이 얘기를 대선 때 들었다면 대선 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대선 때, 어, 이 얘기를 안 했던 거를 봐서는 대선 후에 들어, 어, 국회의원 되자마자 누군가 와서 이런 얘기를 한 모양인데, 하, 제가 그 이제 다음 달 칠월 십칠일 발간할 때 발간하는 월간조선에 이거에 관련된 기사를 쓸 겁니다.
최근에, 최근에 들으신 건데.
예, 확실히. 음, 이 과연 이재명 의원님께서 이렇게 무혐의인데 기소에 타격을 입히자는 음모가 있었다는 말을 들었다고 이렇게 말할 자격이 있을지, 실제 이재명 의원은 정말 대장동과는 전혀 상관없는 분인지 그거를 우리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 대장동 문제는 국민의힘에서 먼저 꺼내든 게 아니라 경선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같은 편 내부에서. 같은 편 내부에서 잘못됐다고 했다고요.
맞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또 이재명 의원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본인이 처음에 경선 과정에서 이게 나오니까 이렇게, 어? 성남시장 시절 인허가부터 주요 단계마다 직접 도장 찍으며 사업을, 어, 진행한 내가 최고 책임자다, 내가 설계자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도장 찍은 거 다 나오고 이게, 어, 최고의 치적 사업인데 어떻게 날 공격할 수 있습니까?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도장을 찍어서 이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에 도장을 왜 찍었냐 이거예요. 속아서 찍었는지 아니면 알면서 찍었는지 그거를, 그거를 밝혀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걸 밝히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얘기를 했잖아요. 검찰과 거-, 경찰은 이런 거 밝혀내라고, 국민이 준 세금으로 월급 받아먹고 있는 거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확정 그게 아니라 문제가 있으면 그에 합당한 문제에 합당한 벌을 받으면 되는 것이고, 문제가 사실 검찰이 무죄를 밝혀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거예요. 그 이재명 의원이 무혐의인데 기소에 타격을 입히자는 음모가 검찰 쪽에서 있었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왜 검찰은 이렇게 타격 입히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왜 이재명 의원 혹은 이재명 의원 측근들은 수사도 안 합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 말이 어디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기소해서 타격 입히자는 음모가 있었으면 여기에 관련된 이재명 의원 측근이라도 불러갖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관련자가 있겠죠. 그렇죠.
이거 저 뭐 근데 수사를 잘 안 했다 그러고 지금 이재명 의원이 이런 말 하는 이유가 지금 이 수사를 했던 제사 차장이 이제 사실상 좌천되고 새로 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다시 보겠죠.
그렇죠.
공정하게 보겠죠.
그렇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얘기는 문재인 검찰은 수사를 안 했다는 얘기인가요?
저는 제가 파악하기에는 문재인 검찰은 이 제가 칠월 십칠일 날 이제 취재를 할 건데 제가 대략적으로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게 민주당 쪽에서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래서 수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반 이재명 쪽에서 나온 얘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 이걸 수사를 했는데 이재명 의원이 후보가 됐잖아요.
네.
후보가 되니까 정치적으로 부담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뺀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왜냐하면 수사가 이 녹취록이 증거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녹취록에 이재명 의원을 조사해야 될 만한 근거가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조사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네.
그거 수사를 잘 안 했다는 거예요, 제 말은.
네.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예. 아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검찰이 수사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이 얘기가 왜 나왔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얘기는 대장동과 관련 없는 얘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뭐 김만배 씨가 폼 잡는 얘기란 말이죠.
예전에 뭐, 네.
근데 이재명 의원은 녹취록에 따르면 뭐 이재명 게이트란 얘기도 나오고 본인이 뭔가 대장동에 연결돼 있을 만한 정황 증거가 윤석열 대통령보다 훨씬 많다니, 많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서면이라도.
근데 안 한 거죠.
그걸 안 하고 더 웃긴 거. 그 이재명 의원이 자기가 자기 입으로 본인 입으로 측근이라고 했던 정진상 한번 수사를 했어요.
네. 네.
비공식적으로. 그리고 김용 이런 사람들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녹취록에 유동규, 김만배, 정진상, 김용 넷이서 의형제를 맺었다, 도원결의를 맺었다는 의, 의, 내용이 있어요.
아이고. 네네네네네네.
월간조선 이거 많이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이렇게 일축했어요.
네네네네네.
소설이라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소설이라, 소설이라도 검찰은 불러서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소설인지 아닌지 너네가 실제 도원결의를 맺었다면 어 이거 큰일 날 일인데.
그럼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런 건 조사 하나도 안 하고 왜 애꿎은, 아니 뭐 지금 다 격가지로만 다 내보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꼬리 자르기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런 게 말이 되느냐, 답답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요약 정리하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재명의 그 대장동 게이트 얘기는 민주당 내에서 나왔고 경선 과정에서, 그리고 사실 이재명 후보가 되지 않았다면, 어, 민주당 그 이제 후보가 되지 않았다면 뭐 계속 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하필이면 민주당의 대선 후보 이재명 후보가 되면서 솔직히 더 이상 하기는 부담스러웠고.
아, 미치, 네, 네, 네. 부담스럽죠. 검찰 입장에서는 대, 한 당의 대선 후보를 조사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 그렇죠.
그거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뭐 공정해야 된다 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뭐 이제라도 문제가 있으면은 그때 조사 못한 거 조사하겠다. 그거 뭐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재명 의원께서 그 정치보복, 사법살인 기도 중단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런 얘기를 안 했으면 조용히 넘어갈 수 있었는데 이런 얘기해갖고 이게 더 불거져갖고 아마 조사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진짜 실제 잘못을 해도 나는 어? 사법살인 기도의 피해자다 뭐 이렇게 소위 말해서 코스프레를 하면 뭐 국민들이 좀 알아줄 거다 자기의 진정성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과연 그럴까요?
음.
과연? 과연?
근데 그 이재명 어쨌거나 문재인의 그 검찰이 그 이재명의 후보에 대해서 이 대장동 얘기 이거 수사를 안 한 거 보면은 어, 좀 희한한 게 문재인 정부가 내세웠던 게 그 적폐청산이라면서 내내 정치 보복성 수사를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대장동이랑 지금 얘기한 뭐, 뭐 산업부 블랙리스트라든가 이런 월성 원전 이거 다 문재인 정부에서 본인들이 수사했는데 덮으려고 한 거예요.
네. 백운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정치 보복이라고 하면 윤석 이결 수사를 아예 이게, 이게 이 수사도 안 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딱 임명하자마자 이거 수사해 이래서 수사하는 게 정치 보복이고요.
네.
이거는 지금 뭐 오더 내린 게 없잖아요. 이거는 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 뭐 어떻게 했어요? 자기 대통령 딱 되자마자 무슨 뭐 장자연 사건 다시 수사해. 말도 안 돼.
어.
그러니까 뭐 윤지호인가 이런 사람들 나오고 그 지금 이재명 의원의 최측근인 안민석 의원은 우리 윤지호 씨가 최고의 공익제보자라고 어?
네, 캐나다에서 뭐, 네.
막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막 그랬다가 어? 그 윤지호 씨 잘못된 증언이나 잘못된 뭐 후원금 그 횡령 의혹 그거 하니까 자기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그래.
쏙 들어갔죠, 그 얘기는. 그 정도는 담대해야지 민주당 의원을 하거나 그 언저리에.
그렇죠. 뭐 본인이 본인이 그러더라고요. 뭐 국회의원 하려면은 반대 세력의 비판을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정말 안 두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그 사람들의 충고를 쌩까라는지 <laughs> 듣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듣고 고치라는 얘기입니다. 네.
문재인 정부는 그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어, 보복, 정치보복성 수사를 벌였습니다. 전직 대통령 청와대 비서실장, 국정원장 네 명, 그리고 장차관 등 수십 명이 수사를 받고 옥고를 치렀습니다. 자, 지금 대장동 사건, 울산시장 선거 조작, 그리고, 어, 원전 조작, 어, 이상직 비리 등 문 정권에서 시작된 문제는 정치 보복과는 거리가 먼 사건들입니다. 이 사건에 대한 진상은 낱낱이 밝혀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